A few moments later.
저는 부의 격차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보거든요.
예.
자, 대공황 때 혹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돌이켜보면 제가 영국 드라마, 미국 드라마 참 좋아하거든요.
음. 예. 예.
이 저희 KBS에서도 방송했던 닥터 후라는 영국 드라마가 있어요. 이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도 가고 미래로도 가고 그런 건데, 네.
예. 못 봤는데 좌우지간. 예.
근데 이 BBC 드라마입니다. 근데 이 드라마에서 이 그때 대공황이 왔을 때로 가거든요.
음. 음, 음.
뉴욕시로. 근데 뉴욕의 센트럴파크에 온갖 부유층들이 전부 다 이 판자촌으로 몰린 거예요.
예.
뭐 그중에는 사실은 대공황 때 네, 변호사, 뭐 펀드 매니저 이런 정말 부유층이었던 사람들이 망했거든요.
아. 부유층들이 다 망해서. 예.
그때 왜 그랬냐?
예.